여러분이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때 이것저것 다양한 기능을 추가하다 보면 어느 순간 한 파일에 작성된 코드가 100줄, 많으면 1000줄이 넘어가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하나의 파일에 이렇게 많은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각 코드들의 의미를 빠르게 파악하기가 어렵고 기능 수정이 필요할 때도 그 부분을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코드를 관리하기가 꽤나 어려워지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코드가 필요한 프로그램은 하나의 파일로 관리하는 게 아니라 각 기능별로 여러 개의 파일로 분리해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공통된 기능이나 특별한 목적에 따라 각각의 파일로 분리하는 과정을 모듈화라 부르고, 이때 이 파일 하나하나를 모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처럼 하나의 프로그램을 여러 개의 파일로 모듈화하는 방식은 코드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장점뿐만 아니라 비슷한 기능이 필요할 때 다른 프로그램에서 재사용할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점은 이미 만들어진 모듈도 많다는 건데요. 개발 커뮤니티는 오픈소스 문화, 즉 누구나 코드를 확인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미 누군가가 구현한 기능을 또 구현하면서 시간 낭비를 하지 말고 기존 것을 토대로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기여를 하자는 정신이 있기 때문이죠. 인터넷에는 여러 개발자 또는 회사들이 만들어서 공유한 자바스크립트 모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런 모듈을 제3자가 만들었다고 해서 서드파티 모듈이라고 하는데요. 서드파티 모듈을 잘 활용하면 근사한 소프트웨어를 비교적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겠죠. 이번 토픽에서는 먼저 간단한 모듈을 만들어 보면서 모듈 문법을 익힐 거고요. 그 다음에는 서드파티 모듈을 가져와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바스크립트를 기반으로 하는 React나 Express 같은 기술을 이용해서 웹 개발을 하려면 모듈에 대해 꼭 이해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번 토픽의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